안녕하세요. 살림하는 숙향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육거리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수육하는 거를 삶는 거를 보여드렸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수육거리 이거 2.2kg 정도 되고요. 양파하고 마늘하고 생강하고 대추하고 대파하고 쌍화차, 요게 비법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 다들 커피 있으시죠? 커피 하나에 굴소스가 들어가면 맛이 다르거든요. 그렇게 해서 제가 준비했어요. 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부탁합니다. 이거는 한 40분 정도만 삶으면 돼요. 돼지고기는 소고기보다 좀 연하거든요. 그래서 삶는 시간이 좀 더 짧다고 보시면 돼요. 자, 저는 여기다가 재료를 넣기 전에 바닥에다가 양파를 넣어주고요. 양파 요거 한 개예요. 한 개하고 대파 세 뿌리인데 대파가 크지 않아요. 아니, 뿌리채 제가 넣는 거예요. 사시는 분들은 뿌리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거 있는데 대신에 대파 사실 때 뿌리 있는 걸 사세요. 그래서 뿌리 있는 걸 좀 뿌리를 말려놨다가 필요하실 때 쓰시면 되는데, 대파 뿌리는 왜 먹냐? 대파 뿌리에 파의 모든 영양분이 다 들어있어요. 그런데다 이 대파를 넣으면 맛이 좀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대파를 넣어서 저희들이 사용을 합니다. 저는 요렇게 걸름망이 요런 것도 있어요. 걸름망이 큰 거, 작은 거, 중간 거 아주 사이즈별로 갖고 있거든요. 왜냐, 음식할 때 많이 들어가면 큰 걸 쓰고 적게 들어가면 작은 걸 쓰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좀 작은 거 할게요. 마늘이에요. 마늘, 그 다음에 여기 생강, 생강 제 손가락으로 하나 정도 돼요. 냉동시켰던 거거든요. 자, 이 대추가 돌아다니네요. 그래서 대추도 좀 넣어줘요. 딱 닫아서 쌍화차, 아우, 쌍화탕이나 쌍화차 괜찮아요. 이거는 열 몇 가지의 한약재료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 뭐 많이 들어간 거 24개에도 들어가고 그렇거든요. 집에 비닐로 된 혹시 팩으로 된 쌍화차 건강을 해서 잡순다면 그것도 괜찮아요. 커피, 이것도 이렇게 커피에 프림이랑 설탕이 좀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고기를 넣기 전에 고기를 이렇게 쿡쿡 찔러주세요. 중간중간. 그러면 더 빨리 익어요. 저는 이거를요, 얼었던 걸 해동하기 위해서 물에다 담궈가지고 핏물이 빠졌어요. 이렇게 젓가락이나 포크로 푹푹 밑에까지 이게 찔러지게 해주세요. 요 밑에까지. 요거를 어디 가운데다가 이렇게 찍어 넣어요. 자, 이렇게 하고 넣습니다. 쌍화탕 하나 부어주세요. 쌍화탕 하나 넣어주면 한약재가 다 들어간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굴소스세요. 요 남은 게 한 숟가락 반 정도 되니까 굴소스 넣으면 간이 됩니다.
이제 수육을 삶았는데 너무 간이 안 돼도 사실 맛이 없어요. 그죠? 맥주 먹고 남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음식을 쓰려고 이렇게 늘 먹다 남으면 비닐을 폐기해가지고 넣어놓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 이 수분은 어떻게 해요? 쌍화탕에서 나왔죠. 그 다음에 야채들이 있죠. 수육 여기 맥주 들어갔죠. 이건 수분이 충분합니다. 통후추 한 20개에서 25개 정도 이렇게 해서 넣어주세요. 소금은 약간 간이 싱거운 듯 하지 않나요? 약간 간이 싱거울 것 같아서 소금은 제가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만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을 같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소금으로 좀 간을 좀 해주세요. 왜 된장이 왜 안 들어갔냐 하면, 제가 된장을 안 넣은 이유가 커피도 들어갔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맥주도 들어갔죠. 다른 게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전 된장을 안 넣었어요. 여러분 만약에 맥주가 없다 뭐 이러면 이제 된장 좀 넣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다 삶은 걸 건져 왔어요. 저 이거를 썰어 가지고 이쁜 그래서 담아서 이제 드시면 되죠. 자, 얼마나 잘 익었나 볼까요? 수육을 너무 얇게 삶아도 썰어도 사실은 맛이 없어요. 약간 도토리하니 먹을 게 있어야 되죠. 그죠? 촉촉하니 여기에 정도 돼야 돼. 너무 익혀버리면 얘가요 수분이 다 빠지고 기름기 다 빠지고 수분 다 빠지면 얘는 뻣뻣해요. 자, 식구나 손님이 오실 때는 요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삼겹살 수육을 했습니다. 여러분 집에 있는 재료 그냥 파, 마늘, 생강 이건 기본으로 있고 된장도 있고 맥주 먹다 남았다 아니면 맥주가 있다 작은 거요. 그거 하나 넣어서 하시면 되고, 쌍화탕은 좀 집안에 기본으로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하시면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수육 요거 한 번 나가면 25,000원씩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서 좀 삼겹살 세일할 때 사가지고 이렇게 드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만들었어요. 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부탁합니다.